미래의 모습이 잘 그려지지가 않더라고요. 지금 아니면은 퇴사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간단하게 자기소개 가능하실까요?
아, 네. 저는 철도공사를 한 삼 년 정도 다니고 현재는 좀 퇴사를 하고 다시 취준생으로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. 네.
혹시 엠비티아이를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아, 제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인데 이게 한 오 년 전에 했던 거라서 현재는 잘 모르겠네요.
그 전기통신에 근무하셨죠?
네, 맞습니다. 전기통신 직렬에 근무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러면 실제로 이제 전기통신에 들어오시면 어떤 일 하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실제 하는 일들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, 우선 전기통신에는 일단 네 가지 직무로 많이 나눠지는데, 변전, 통신, 신호, 전철 전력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, 제가 볼 때는 거의 랜덤이라고 생각이 되고 대부분 전철 전력으로 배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뭐 저 역시 전철 전력이었고, 뭐 하는 일은 뭐 큰 틀로는 전철 전력 유지보수라는 그 틀 안에서 뭐 업무를 수행하는데, 상세하게는 역사 내에 등이 안 들어오면 뭐 등을 갈 때도 있고, 전화가 안 되면 전화를 봐주러 갈 때도 있고, 승차 홈에도 뭐 전기가 흐르는 거에 뭔가 문제가 생길 때 봐주러 가기도 하고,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삼 년 동안 다니면서 많이 했다고 생각이 되는 일은 그 지장 수목 제거라고 생각하는데, 좀 쉽게 말하면은 선로변 주변에 나무나 풀들을 베는 일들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실제로 그러면 이게 뭐 까치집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제거하거나 그런 일도 하나요?
아, 네, 그렇죠. 우선 한 사, 오월 달 되면 뭐 산란기라고 하나요? 뭐 아마 그 시즌으로 얼추 알고 있는데, 그때 되면 이제 전주 위에 이제 까치들이 까치집을 짓고 이제 알을 까기도 하는데, 그런 게 나중에 전차선에 닿거나 이러면은 트립이 돼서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실제로 그 까치집을 뭐 털기도 하고, 여러 동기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실제 까치 새끼들이 있어서 뭐 그 떨어져 까치가 뭐 죽은 시체를 본 사람도 있다고 하고.
네, 감사합니다. 혹시 그러면 코레일에 입사하시게 된 이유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저는 뭐 특별히 코레일에 입사하고 싶어서 뭐 입사를 했다기보단 모든 취준생분들이 약간 비슷하게 다 합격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 또한 여러 군데 시험을 보다가 코레일에 합격을 해서 뭐 좀 자연스럽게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
그럼 코레일에 들어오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도 여쭤볼 수 있을까요?
네, 우선 뭐 공기업을 들어가기 위해서 뭐 전공이 전기였기 때문에 뭐 전기기사랑 전기공사기사를 취득하고, 또 컴알 일 급, 한국사 일 급, 토익 영어는 팔백십오 점 정도 이렇게 취득하였습니다.
필기 공부 이런 것도 간단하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?
필기나 면접은 뭐 다들 비슷하겠지만 저도 이제 네이버에 있는 취준 카페를 이용해서 그 제가 뭐 있는 지역의 스터디를 구해가지고 뭐 면접도 그렇고 뭐 엔씨에스나 전공 다 스터디를 이용해서 좀 공부하게 되었습니다.
코레일에 합격하셨을 때 당시 기분 어떠셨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어, 물론 합격이라는 뭐 단어 자체가 기분은 엄청 좋았지만 뭐 그 붙는 순간에도 이직에 대한 생각이 조금은 있었기 때문에 뭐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.
실제로 그러면은 코레일에 근무하실 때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을까요?
어, 네, 일단 다니다 보니까 이직을 좀 희망하는 사람은 되게 많았는데 그걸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제가 들어갔을 때 제 동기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삼분의 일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안 되게 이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실제로 동기분들의 나이대나 성비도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저도 한 스물여덟 살에 입사를 했었었는데 평균적으로 스물여섯에서 여덟이 제일 많았던 것 같고 여성분의 경우는 한 스물네 살이 가장 적었던 걸로 기억하고 많으면은 삼십 대 초반 정도가 제일 많지 않았나 싶습니다.
음,
그리고 성비는 한 칠 대 삼 정도 남자가 좀 더 많은 예, 비중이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혹시 여성분들도 똑같이 현장 일을 하게 될까요?
네, 뭐 여성 직원분들의 비율이 크진 않지만 여성분들도 현장에 배치되면 거의 똑같이 일한다고 볼 수 있는데 또 현실적으로 힘쓰는 일이 많다 보니까 같이 현장에 가도 할 수 있는 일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만약에 이제 여직원분들이 이제 뭐 사업소에 배치되거나 본인의 조로 배치될 수도 있다고 하면은 좀 뭐 그런 특성상 엄청 당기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
혹시 사택 같은 경우는 제공이 될까요?
어, 제가 알기로는 사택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 제가 그 근무했었던 사업소에는 사택 같은 게 있긴 했었는데 많이 노후된 건물이라서 따로 살진 않았습니다.
코레일의 경우에 순환근무인지 고정근무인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고정근무에 가깝다고 생각이 되는데 권역마다 다를 수도 있고 뭐 사업소마다 다 다를 수도 있겠는데 제가 있던 권역에는 반년마다 가고 싶은 사업소를 이렇게 조사해서 제출하긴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형식상의 그냥 조사라는 게 많이 느껴졌고 거의 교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아마 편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.
연고지 같은 경우는 배려해주는 편일까요?
뭐 크게 연고지를 신경 쓰진 않는 것 같아요. 보통 코레일에 입사해서 만약에 근무를 하시게 되면은 어, 근무지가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과 좀 달라도 출퇴근 시 열차를 이용해서 출퇴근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고려하지 않는다고 좀 생각이 드네요, 저는.
교대근무와 일근의 비율 이런 것도 여쭤볼게요.
일단 전기통신 직무 한에서 볼 때는 거의 대부분이 현장에 투입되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교대 근무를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교대근무 시간대가 어떻게 되는지.
또 사업소마다 그 기차 출퇴근 시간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보통의 시간대를 말씀드리면 제가 알기로는 아홉 시에서 일곱 시 이렇게 주간 근무를 하고 야간 근무는 이제 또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날 아침 아홉 시까지 이렇게 근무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대부분 사 조 이 교대를 하긴 하는데 아직 그게 백 퍼센트 다 전환이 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사 조 이 교대를 하고 싶었지만 삼 조 이 교대를 했었어요.
그러면 따로 바쁜 날 같은 경우에 한 사, 오월 달 아니쯤일까요?
보통 현장에 계시면은 장애가 생기거나 뭐 전차선에 뭐 이런 트립이 생기는 그런 이벤트가 발생하면 그냥 바쁜 것 같고, 평상시에는 뭐 그런 큰 이벤트가 없으면은 뭐 크게 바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혹시 한 달에 세금 떼고 얼마를 받았는지 이런 것도 여쭤볼 수 있어요?
교대 근무도 해보고 일근도 해봤었는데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제가 육 호봉이었는데 그때 교대 근무를 했을 때는 세금을 떼고 한 이백팔십 정도 받았었고, 일근을 했을 때는 이백삼십 정도 받았었는데 아마 지금은 이거보다는 아마 조금 더 많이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혹시 뭐 추가로 뭐 성과나 이런 성과급 이런 것도 알 수 있어요?
공기업에 가면 성과급을 받고 거기에 이제 S, A, B, C, D 이렇게 등급에 따라 받는 퍼센티지가 있기 때문에 코레일은 현장에서 근무하는 직무 특성상 사고가 좀 많기 때문에 거의 <laughs> 꼴등을 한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기본급의 이백 퍼센트를 받게 되는데 제가 있을 때도 이백 퍼센트를 온전히 받아본 적이 없어요. 이게 뭐 내부 사정이겠지만 과거의 복잡한 과정 때문에 이백 퍼센트보다 매년 조금씩 깎여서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음, 아, 그러면 실제로 월급의 두 배보다 조금 더 적게 받으셨다. 이거겠네요.
예, 두 배를 받아야 되지만 뭐 그런 내부 사정 때문에 더 적게 매번 받았습니다.
지금 코레일의 장점 여쭤볼 수 있어요?
장점이라고 하면은 다른 지역에 배치가 되어도 이제 출퇴근 시 교통비가 안 든다? 그리고 교대 근무를 하는 비중이 많다 보니 일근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시간의 여유가 뭐 생겨서 뭐 좀 더 하고 싶은 일을 조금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다. 뭐 야간 근무를 할 때는 대부분 큰 이런 이벤트가 없으면 흔히들 사람들이 말하는 좀 꿀을 빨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다. 약간 요 정도가 제가 생각하는 장점인 것 같아요.
그럼 혹시 반대로 단점도 여쭤볼 수 있어요?
어, 아까 성과급 이야기도 했지만 다른 공기업에 비해 어, 급여도 좀 적기도 하고 좀 업무 자체가 제가 생각할 때 노가다성 업무가 많아서 이게 조심하지 않으면 다칠 위험이 좀 많다는 게 뭐 큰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아직 사 조 이 교대가 백 퍼센트 전환되지 않은 거, 그게 좀 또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
그러면 퇴사하시게 된 이유 이런 것도 여쭤볼 수 있어요?
말씀드렸다시피 코레일에 붙어서도 이제 다른 곳을 가고 싶어서 이직을 처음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또 막상 달달이 급여를 받다 보니까 그 취준생 때처럼 엄청 파이팅 있게 공부가 잘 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렇게 그냥 만족하고 살아야겠다 이렇게 살다가 앞으로 제가 여기를 다니면서 미래의 모습이 잘 그려지지가 않더라고요. 어떤 직무를 해도. 그래서 약간 한 살 더 먹기 전에 지금 아니면은 퇴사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일 년 조금 넘게 고민을 하고 이제 퇴사를 결심하고 지금은 이제 좀 다른 목표를 위해서 계속 꾸준히 네, 노력하고 있어요.
그러면 실제로 평일에 퇴근하시거나 주말에 무엇을 했는지 여쭤볼 수 있어요?
철도공사에 다닐 때 뭐 퇴근하면은 주로 운동하는 걸 좋아했어가지고 퇴근 후에 운동을 하고 뭐 집에 와서는 뭐 시간이 좀 남으면 다른 뭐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공부하거나 영어 공부 이렇게 좀 했었던 것 같아요.
코레일의 회사 만족도는 백 점 만점에 몇 점인지 여쭤보겠습니다.
점수 주는 게 좀 쉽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어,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점수긴 한데 저는 삼십 점 주고 싶네요.
혹시 이유도 있을까요?
제가 퇴사한 이후에 많은 것들이 좀 작용하지 않았나 싶네요.
그러면 앞으로의 목표 이런 것도
아, 네, 앞으로의 목표는 지금 제가 퇴사한 상태고 또 다른 목표를 위해서 뭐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 목표를 좀 빠른 시일 내에 이루고 다른 분들처럼 좀 평범하게 이제 살아가는 게 네, <laughs> 목표입니다.
마지막으로 취준생분들에게 한 말씀 가능하실까요?
네. 저도 같은 취준생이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뭐 만약에 저처럼 공기업만 이렇게 바라보고 너무 거기에 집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저도 공기업만 바라보고 이렇게 살아왔었는데 막상 들어가서 좀 제가 생각했던 거랑 차이가 크면은 회의감이나 괴리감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더라고요. 뭐 물론 말처럼 그렇게 행동하기가 쉽지가 않겠지만 좀 다방면으로 눈을 넓혔으면 좋겠고, 원하는 기업에 합격을 했더라도 꾸준한 자기 개발을 통해 약간 혹시나 모를 부분들로 인해 좌절하지 말고 언제든 이런 뛰어오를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든 취준생분들 같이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